따라쓰면 점수가 쑥쑥 오르는 우리 독해쉐도잉 시간입니다. 오늘은 8강 6번 해볼 차례인데요. 8강 6번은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1980년대에 그 경제 위기에 대한 글입니다. 근데 모두한테 일어난 경제 위기가 아니고요. 그 빈곤 국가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1980년대에 이런 빈곤 국가의 어떤 생활이 어땠는지에 대해서 이제 자세하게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처음부터 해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he 1980s가 나왔어요. 그래서 이 s가 붙으면 우리 그 시대를 의미하는 거예요. 1980년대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1980년대는요. 자, 다음에 컴마 컴마가 나왔죠. 동격이에요, 동격. 이때가 어떤 시대였냐면 time of true global interdependence, 상호 의존의 어떤 시대였대요. 그러면 이 상호 의존의 시대라는 거는 좋은 뜻으로 쓰인 거예요. 서로 도우면서 살아가는 그런 시대였던 거죠. 그런데 문제는요. Was a lost decade. Lost decade는요, 우리 안 좋은 뜻으로 쓰인 거예요. 잃어버린 10년. 잃어버린 10년이었대요. 누구한테는? For many economically, 경제적으로 disadvantaged, 이득을 보지 못한, 그러니까 경제적으로 못 사는 나라들. 이제 경제적으로 못 사는 나라들, 우리 못 사는 나라들한테는 1980년대는 굉장히 안 좋은 시기였던 거죠. 그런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이 시기가 어떤 시기였다고? 상호 의존의 시기였어요. 그렇지만 우리 경제적으로 안 좋은 시기, 안 좋은 나라한테는 굉장히 안 좋았던 시기였던 거죠. 그렇죠? 그래서 despite는요, 우리 전치사입니다. 그래서 뒤에 명사만 나와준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어요. Despite consistent, 끊임없는 우리 reduction, 감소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despite는 뭐뭐에도 불구하고 라는 뜻이에요. 감소인데 뭐에 있어서의 감소냐면 mortality rate, 사망률과 other disease burden, 다른 질병의 부담, 질병의 어떤 부담에서 감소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a marked deterioration, 자, deterioration은 악화예요. 그런데 marked라고 했으니까 우리는 이걸 두드러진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두드러진 악화인데요. 어디에 있어서? 생활 조건.
생활 조건에서의 악화는요, occurred, 발생했다라는 거죠. 자, 이때 occur는요, 우리 자동사로요, 수동태로 쓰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was occurred 이런 식으로 나오면 이건 틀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 얘는 자동사기 때문에 그냥 발생했다라고 써야지 발생되어지다 이런 거는 없어요. 그래서 두드러진 악화가 발생했습니다. In many countries, 많은 나라에 있어서. 자, 여기까지만 한번 생각해 볼까요? 자, 상호 의존의 시대였지만 우리 못 사는 국가들한테는 굉장히 안 좋은 시대였어요. 그래서 사실 사망률하고 질병 부담은 떨어지고 있었지만 생활 조건의 악화가 계속되고 있었다라는 말이죠. 그래서 자, 정리를 해볼게요. 차례대로 1980년대는요. 어떤 시기였다? 상호 의존의 시기였지만 그 사실만 써볼게요. 자, 상호 의존의 시기였지만 but 그러나 자, 우리 빈곤 국가한테는요. 이게 좋지 않은 어떤 시기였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사망률하고 질병은요 점점 떨어지고 있었는데 문제는 생활 조건이 너무 악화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죠? 사망률이나 질병률이 올라가고 있었다 이러면 안 돼요. 떨어지고 있었는데 문제는 생활 조건이 악화되었다라는 거죠. 여기까지만 해봤어요. 자, 그래서 일치 문제로도 내기가 딱 좋겠죠. 자, in several regions, 여러 나라에서, 여러 지역에서 most notably 가장 두드러진, 얘도 두드러진이에요. 가장 두드러지게 라틴 아메리카와 Sub-Saharan Africa에, Sub-Saharan Africa구나. 아프리카에 두드러지게. 자, advances 진보인데요. In healthcare, healthcare와 education의 진보가요. eroded, 침식했대요. 얘가 우리 동사가 되겠죠? 그래서 얘가 주어, 얘가 동사입니다, 지금. 그럼 침식했다는 거는 우리 점점 점차적으로 사라졌다라는 거죠. 그치? 그래서 자, 다시 정리를 해보면 자, 교육하고요. 그리고 어디? 헬스케어, 보건, 복지, 그치? 보건이 점차 사라졌다라는 거예요. 발전이 안 되고 있었다. 그래서 unemployment, 실직이죠. 실직률, 이 실직률이 올라갔어요. In many parts of the world, 많은 부분에 있어서 이때 as는요, 우리 접속사고요. 뭐뭐처럼이라고 해석해주면 됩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접속사 다음에 동사가 먼저 나오고요. 그 다음에 global poverty rate라는 우리 동사가 나왔어요. 그래서 자, as 뒤는요, 뭐뭐처럼이라고 쓰였을 때 as 뒤에는요, 동사 주어, 이게 도치가 빈번하게 일어납니다. 이거 기억해 주세요. As는요, 뒤에 동사 주어로 도치가 빈번하게 일어납니다. 근데 이때 지금 동사가 did잖아요. 이거는 대동사예요. 대동사. 대동사라는 건 앞에 나온 동사를 받아주는 동사인 거예요. 그럼 앞에 나온 동사가 뭐예요? rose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요렇게 얘가 원래는 rose였던 거죠. 그쵸? 그런데 일반 동사를 받아주는 거기 때문에 do 동사로 받은 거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시제일치도 시켜줘야겠죠? 그래서 과거형으로 쓰였으니까 얘도 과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실직률이 올라갔다. 뭐도 올라갔다? Global Poverty Rate라고 나왔잖아요. 빈곤율. 빈곤율도 올라가는 것처럼 실직률도 올라갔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써볼게요. 빈곤율하고 실직률이, 빈곤율하고 실업률이 올라갔다. 그래서 자, 빈곤율과 올라가고 실업률도 올라갔다라는 거죠. 그래서 by 1989, 1989년까지 자, one out of five people was living in absolute poverty라고 나와 있는데요. 와, 다섯 명 중에 한 명은요. 다섯 명 중에 한 명은요. Was living, 살고 있었어요. 절대적 빈곤에서. 절대적 빈곤에서 살고 있었다. 근데 이 절대적 빈곤이 뭐냐면 우리 계속적 용법이에요. 자, 계속적 용법. 자, which the World Bank defines. 자, 지금 여기에 목적어가 빠진 거예요. 지금 얘가 목적어 자리인데 이 목적어가 빠져서 얘가 which가 우리 목적격 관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이거예요. define이라는 동사가 나왔잖아요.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자, 주어가요. define 해요. A as B. A를 B로 define하다. A를 지금 B로 정의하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런데 여기서는 지금 뭐가 없어요? 목적어가 없는 거야. 목적어가 어디 있어요? 절대 빈곤이 목적어가 되겠죠. 이 목적어가 지금 앞에 나와서 선행사가 된 거예요. 그래서 World Bank가 정의하기를 이 절대적 빈곤을 뭐라고 정의했냐? As suffering from malnutrition이잖아요. 그러니까 영양실조예요. 영양.
영양실조로부터 고통받는 걸로 정의를 했다는 거예요. 그치? 그러면 이때 as는요, 우리 전치사예요, 전치사. 그러니까 얘는 동명사예요, 동명사. 영양실조로 고통받는 걸로 정의했대요. 근데 어느 정도까지? To the point. 어느 지점까지? Of being unable to work. 일할 수 없는 지점까지 영양실조로 고통받는 걸 우리가 절대적 빈곤이라고 불렀는데 그 절대적 빈곤에 살고 있는 사람이 5명 중에 1명은 그렇게 못 먹어서 일도 못하고 힘들게 살았다라는 말이에요. 그렇죠? 그러면 우리 여기서 하나만 더 하면 우리 계속적 용법의 which잖아요. 이거는 뭘로 바꿔 쓸 수 없다? that으로는 바꿔 쓸 수 없다. 기억을 해줘야겠죠. 자, by the end of 1980s, 1980년대 말까지요. Low income countries had accumulated. 자, 우리 여기 또 중요한 게 쓰였어요. Had accumulated. 우리 과거 완료가 쓰였죠. 이 과거 완료가 쓰인 이유는 뭐냐면 우린 지금 여기가 현재예요. 근데 1980년이라는 이 시절은요, 우리한테 있어서는 어디예요? 과거 시점인 거죠. 그런데 1980년대까지라고 했으니까 여기를 말하는 거야. 그러면 우리가 생각하기에 과거보다 더 이전이잖아요. 그치? 과거가 되기 이전. 그때까지니까 뭐를 써야 돼요? 과거 완료를 써줘야겠죠. 그래서 low income countries. 아, 소득이 거의 없는, 그러니까 빈곤국가죠. 빈곤국가. 빈곤국가들은요, 축적했어요. 축적해왔어요. A debt of, wow, 엄청나게 많은 이런 빚을, 진짜 많다. 그쵸? 1.3조예요. 1.3조. 조에 조. 1.3조나 되는 그런 빚을 축적해 왔습니다. 아, 그 다음에 마지막에 또 중요한 문법이 나왔어요. 그래서 우리 crippled라는 cripple은요, 불구가 되다라는 뜻인데 여기서는 우리 PP잖아요. PP로 문장이 시작하는 경우는 언제? 분사 구문일 때. 그러면 이 분사구문 문제는 항상 뭘로 나와요? ing 쓸래, pp 쓸래로 나오잖아요. 그래서 주어를 찾아가야 돼. 원래 주어는 어디 있다? 요 뒤에. 컴마 뒤에 원래 주어 있다. Many countries. 자, 그러면 이 많은 국가들이 어떤 사람을 불구로 만든 거야? 아니면 자기들이 제 기능을 못하게 된 거야? 자기들이 제 기능을 못하게 된 거지. 뭐에 의해서? By massive, 엄청 거대한 debt burden. 그 부담, 빚의 부담 때문에 제 기능을 못하게 된. 그러니까 우리 PP로 써줘야 맞겠죠. crippling이 아니고 crippled. 그런 제 기능을 못하게 된 채로 많은 국가들이 saw their growth rates slow가 됐어요. 그래서 얘는 우리 얘는 지각 동사예요. 그래서 여기에 원형, 동사의 원형이 나와줬다라고 생각해 주면 됩니다. 그럼 봤어요. 그들의 성장률이 어떻게 된 걸 봤어요? slow, 점점 느려지는 걸 봤어요. 그리고 자, 병렬이에요. Living standards. 자, 지금 얘가 목적어 1, 얘가 목적어 2예요. 얘는 목적 보어인 거죠. 목적 보어. 그러면 얘도 목적 보어가 되겠죠. 그래서 병렬로 나왔다라는 거. Living standards 하면 생활 수준이에요. 자, 생활의 수준이 어떻게 되는 걸 보았다? decrease, 감소하는 것을 보았다. 그래서 여기도 원형을 써줬다라는 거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래서 여기 정리를 우리가 하다가 말았는데, 자, 빈곤율이 올라가고 실업률이 올라갔죠. 빈곤율도 올라가고 실업률도 올라갔어요. 그럼 여기서부터 그 다음에 절대적 빈곤, 절대적 빈곤을 겪었죠. 이 절대적 빈곤은 못 먹어서 영양실조로 일을 못하는 걸 절대적 빈곤이라고 하는데 이 5명 중에 1명은 절대적 빈곤이었다라는 것도 나왔어요. 자, 그 다음에 자, 빈곤 국가의 빚이 얼마였다? 1.3조나 되는 우리 빚이 있었다라는 거. 그 다음에 제 기능을 못해서 성장률이 지금 성장률이 slow, 이게 좀 성장률이 느려지는 거, 그치? 성장률의 하락, 느려짐, 성장을 좀 느리게 한다는 거예요. 그치? 그 다음에 living standard, 생활 수준. 생활 수준이 감소했다는 거. 그치? 성장을 하긴 하지. 근데 느리게, 엄청 느리게 성장을 하는 거고, 생활 수준은 감소했다라는 거. 그런 것까지 우리가 파악할 수 있는 글이었어요. 그래서 주제는 뭐다? 1980년대 빈곤 국가가 어떻게 생활하고 있었는지, 어떤 걸 겪었는지, 어려움에 대한 글입니다. 그래서 우리 crippled밖에 형광펜으로 칠하지 않았어요. 다시 한번 보면서 문법적으로 중요한 부분 짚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첫 번째, despite은 전치사죠. 그래서 consistent reduction이라는 명사가 나왔습니다. 지금 여기에 명사가 나왔어요. 자, 그러면 despite은 뭘로 바꿔 쓸 수 없다? Although로 바꿔 쓸 수 없다. 물론 although 다음에 주어 동사가 나오면 이건 괜찮아요. 선생님이 변형을 해서 낼 수도 있겠지. 그치? 그렇지만 이 상태로는 우리가 despite 또는 in spite of라는 전치사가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그쵸? 자, 그 다음에 occurred 이 부분은요. 자동사니까 수동으로 쓰지 못한다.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advances 얘가 지금 주어고 얘가 동사 이렇게 나온 거죠. 그 다음에 자, 여기 굉장히 좋아요. As, 여기 중요한 부분, as did the global poverty rate. 자, global poverty rate이 그랬던 것처럼 실직률도 올라갔다라고 나오고 있어요. 그치? 자, 그 다음에 자, which 계속적 용법 나왔죠? 그래서 기억을 해주시고 여기 뭐가 빠진 거다? 목적격, 목적어가 빠진 거다. 그래서 목적어가 absolute poverty다 라는 거. absolute poverty가 목적어가 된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as는 전치사니까 우리 ing 잊지 말자라는 거. 자, 그 다음에 과거 완료 나왔다는 거. 요 정도까지. crippled는 아까 했으니까 제 기능을 못한 채로 라고 해석을 해주면 되겠죠. 여기까지 우리 수능특강 8강 6번 같이 해봤습니다. 자, 독해쉐도잉 열심히 하고 있나요? 여러분 복습 꼭 하시고요. 질문 꼭 하시기 바랍니다. 독해쉐도잉 마치겠습니다.